루인스로 갑시다. 잘했습니다. 최대 몇 킬이냐고? 최대 십사? 두 명이 이 층에 있어요. 저 언덕에도 있는데?
닭근.
음, 잠시만요. 이거만 <laughs> 하고.
닭근.
나있다. 먹고 얼른 가자. 말투 재밌다고. 고맙고. 너무 신선하다고. 이렇게 thank you 고마워요. 그런 말 너무 좋아. 더 해줘. 신선하다고 더 해줘. 재밌다고 더 해줘. 더 해줘. 더 해줘.
닭근.
그렇지 않은가? 음, 나있다? 나와. 일단은 난 자기장 안에 들어가자.
뒤에서 나 공격하지 않겠지? 잡았죠? 못 잡았다고? 잡았죠? 우선 먹고 건너서 이 창고 먹으면 돼요. 음, 나이 따! 좋았다.
닭근.
잠깐만. 나를 쏘냐 왜? 와, 잠깐만. 잠깐만. 와. 맙소사. 그걸 왜 나를 쏘냐? 잘 가고 있는데.
닭근.
쪼있네. 쪼있네. 일단 진통제 먹고 시작합시다. 일본놈 나쁜 놈, 일본놈 나쁜 놈. 어, 깔끔. 어, 깔끔. 일로와, 파밍한 거 내놔. <laughs> 나이. 따. 온다. 아, 잠깐만. 오씨, 깜짝아, 씨. 와우. 리얼 죽을 뻔. 와우, 박치기 당할 뻔.
닭근.
어디 갔어?
일 등 가자.
아, 오케이. 아, 배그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너, 너무 감사해요. Thank you. 너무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일 등 꼭 갈게요. Thank you. 배그 너무 감사합니다. Thank you.
일 등 가자.
뒤에도 왔는데?
앗.
밖에 바로 있는데? 건널까?
잡았다! 나이스! 나이스!
오늘 저녁은 천 원이다.
아, 천 원 너무 감사합니다. 감자 열 개, 감자 열 개로 치킨. 나이스! Thank you! 아, 너무 좋다. 녹화했지? 아, 오케이, 녹화했어요.
감자 한 개.